안녕하세요. 시놉주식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나스닥과 환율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이 부분, 이 선 그어놓은 부분 만 이천이백오십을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나스닥이 앞으로 상승을 할 것인가 하락, 하락을 할 것인가 중요한 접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 부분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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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오늘 밤, 오늘 밤에 다시 한번 여기 저항 라인에까지 도달했는데요. 월요일날 다시 한번 재차 하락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돌파를 할 것인지 요 여부가 아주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. 강하게 돌파를 하던가 돌파 후 요 라인에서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 롱 포지션을 잡는 게 안전하겠죠. 요 구간이 중요한 게 크게 보신다면은 요 앞전에도 이 구간에서 지지, 이 앞에는 저항 부분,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갈림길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상황을 지켜보면서 포지션을 잡는 게 좋아 보이고요. 다음으로 환율은요, 한 시간 봉인데 저번에 천삼백삼십 원에서 안착을 하게 된다면은 천삼백오십 원에서 천육백 원까지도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천삼백삼십 원을 돌파하고 눌렸다가 이제 안착하고 상승을 하였는데요. 예, 요 라인, 요 라인에서 돌파를 하, 라인 돌파하고 지지받고 다시 상승해서 천삼백사십육 원까지 갔습니다. 그러고 재차 천삼백사십육 원까지 갔다가 재차 하락 중에 있는데 지금 천삼백삼십오 원 라인을 깨지 않고 계속 반, 반복적으로 지지를 하고 있죠. 요 구간, 요 구간 저항을 받던 자리가 돌파하니까 지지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어저께, 어저께도 또 여기까지 삼십오 원을 찍고 반등을 주었는데요. 만약에 삼십오 원을 깨게 된다면 여기 왼쪽 높은 어깨, 머리, 오른쪽 낮은 어깨로 head and shoulder 형태로 무너지기 때문에 그 밑에 다시 천삼백삼십 원을 지지할 것인지 거기까지 이제 테스트를 하러 갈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때문에 환율은 천삼백삼십오 원을 깨느냐 안 깨느냐, 요게 중요한 관점이 되겠습니다. 환율은 천삼백삼십오 원을 깨냐 안 깨냐 요거고요. 나스닥은 만 이천이백오십 부분을 강하게 뚫어주느냐 아니면은 맞고 하락하느냐. 가짜 돌파가 나올 수도 있죠. 뚫는 척 했다가 윗꼬리 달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뚫거나 뚫고 안착하는 모습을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